처음에 이제 대기실을 이렇게 들어와요. 여기서는 막 이제 총 같은 거 미리 쏴볼 수 있고 그런. <laughs> 오늘 대가리를 그냥 땅에다 쳐박네. 자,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네, 이번에도 블랙아웃으로 이제 돌아왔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프래킹 타워라는 곳으로 이제 향하고 있는데, 이 프래킹 타워가 배그에서는 뭐 로족이나 밀배같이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내리는 곳이고, 개발진들 말을 빌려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프래킹 타워가 블랙아웃 맵이 디자인이 될 때 가장 처음 만들어진 맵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길 둘러 놔둘래?
그래서 이쪽 부분의 맵은 어떻게 디자인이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프래킹 타워 이제 말만 들으면은 딱 그냥 높은 건물 많을 것 같고, 약간 배그의 어디 보자, 밀타 파워? 밀타 파워랑 조금 비슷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들어와서 아이템 주워주고, 이렇게 손잡이, 거기다가 배낭, 이렇게 땅에 떨어진 아이템을 파밍을 처음 할 때는 별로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나중에 그 사람을 죽이고 나서 죽인 사람을 루팅을 할 때 좀 많이 불편하다고 이제 항의가 많아서 이번에 그 베타 이후에, 아니면 베타 도중에 뭐 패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총 있어.
뭐 PC로 파밍을 할 때는 그렇게 뭐 힘들 것 같진 않은데, 이 PS4 같이 콘솔로 할 때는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방향키 갖다가 하나씩 하나씩 옮기면서 먹을 거 확인하고 무슨 아이템이 있는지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 식이라서,
Potential collapse detected. Advise relocation to indicated safe zone.
자기가 원하는 아이템을 찾을 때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 파밍 시간이 늘어난다는 소리는 상대방 공격에 이제 노출이 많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패치를 한다고 하네요. 이게 딱 보면은 좀 밀타 파워 같아요, 맵이. 오우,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킬을 해내고 확인 사살까지.
죽였어.
확실히 SMG라서 그런지 엄청나게 많이 때렸는데도 불구하고 3kill을 해내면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죽은 사람 파밍을 보고 계시는데요.
미리
이게 지금 딱 봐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옮기면서 넘기면서 무슨 아이템을 갖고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게, 이게 파밍의 시간을 엄청나게 늘려주기 때문에 상대방 공격에 있어서 되게 취약하다는 그 뜻이, 이러고 있는 동안 뭐 상대방이 멀리서 뭐 저격으로 머리를 노린다든지 하면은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뭐 고친다고 한다고 합니다.
Supply drop inbound.
그리고 이제 좀 배그랑은 다르게 이런 게 좀 차이점이 있죠. 뭐 방금 supply drop inbound 이러면서 airdrop이 이제 떨어진다라고 미리 안내가 되고요. 이 airdrop에는 뭐 당연히 좋은 아이템이 나오겠지만은 그 좋은 아이템 중에 로켓 런처는 무조건 있을 것 같아요.
파밍을 할 데가 없어 우리. 팩토리 가면 좀 팩토리 가자 그냥.
로켓 런처는 일단 상대방 한 방에 죽일 수 있고, 게다가 차량 같은 것들도 웬만하면 한 방에 부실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로켓 런처는 뭐 저런 식으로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여타 뭐 방패 아이템, 뭐
AR
Sit rep.
RC카 이런 전략적으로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이 저런 데에서 나오겠죠.
Circle collapse imminent. Get to safety.
그리고 PS4에서도 이 정도 그래픽이면은 PC에서는 그래픽이 얼마나 더 좋을지 그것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약간 좀 다른 분들 플레이에 비해서 누리끼리한데 색깔이, 이거는 이제 아트샤님께서 본인의 플레이를 위해서 좀 개인 수정을 하신 모습입니다.
뭐 하는 짓이야. 와 진짜 의미 블랙.
자, 이렇게 해서 한 가지 또 LMG가 이 타이탄이라는 이제 75발짜리 LMG가 그냥 필드 드랍이 되고요.
Further collapse expected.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제가 계속 말씀드렸었던 그 위도우의 갈고리 같은 능력을 지금 보셨습니다.
Travel to indicated safe zone.
Grappling hook이라는 이제 원래 멀티플레이에서는 루인이라는 캐릭터가 갖고 있는 고유 능력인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 고지대를 선점을 할 수도 있고, 배그 같은 경우에는 직접 걸어서 갈 수 없는 지역이면은 고지대 같은 경우에도 뭐 있어도 점령을 못 하는데, 이제 블랙아웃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아이템으로 해서 남이 올 수 없는 그런 자리를 또 선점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뭐 하는 거지?
좀 더 다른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이렇게 차 소리가 들리죠? 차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와! 그냥 헤드로 한 방에 보내버립니다. 주님의 곁으로.
하나 더 있지.
이제 그래서 배그랑 이제 비슷한 류의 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 포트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저런 차량 아이템이 별로 없기 때문에 굳이 저런 플레이가 나올 수가 없는데, 저렇게 차량이 가니까 이제 소리도 듣고 미리 이 마을에서 좋은 곳을 선점을 해두고 있던 이 스쿼드가 이제 밑에서 있는 애들을 저렇게 잡아내는 모습도 이제 상황이 펼쳐지고요.
총 2명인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이제 자기장이 오니까 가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 RC카입니다. 이 장난감 차.
지나가면 안 돼, 그냥?
이걸로 이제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이거 어떻게 끝내? 아니 왜 안 끝내 이거?
Be advised.
왜 끝내 이걸?
Further collapse expected.
아니 왜 안 써요?
Relocate to safe zone.
아니 RC카를 썼는데.
아, 써야지. 아, 주워.
가자 그냥 버리자.
왜? <laughs>
어우씨 못 올라가네?
뭐야? 네, 방금 보셨던 저 갈고리 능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템 한 번 주면 최대 5번까지 쓸 수가 있고요.
어!
아, 그리고 이제 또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 수영 능력인데, 블랙아웃에서는 이렇게 수영을 하면서도 총을 쏠 수가 있어요.
아니 나
그래서 밖에 뭐 이제 적이 있으면은 물 안에서 이렇게 수영을 하다가 다다다당 이렇게 쏠 수가 있고요. 근데 물 안에서 탄도학이 바뀌는지 그거는 이제 확인이 잘 안 됐긴 했는데, 멀티플레이 이제 비슷하게 게임이 흘러가면은 그냥 물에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그냥 일자로 쭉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에 들어가 있어도 총에 맞고 죽을 수가 있고요.
아, 손가락 아파.
수영을 하는 도중에는 총을 아예 쓸 수 없는 배그, 그리고 수중 전투가 아예 없는 포트나이트랑은 다르게 또 수중 전투가 이제 안에 있는 사람, 물 안에 있는 사람도 공격을 할 수가 있고 물 밖에 있는 사람도 수월하게 이제 처치를 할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갈래?
이제 이 플레이는 뭐 소위 말하는 존버죠, 존버. 뭐 좋은 단어는 아니지만. 네, 그래서 포트나이트보다 배그에 더 가깝다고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얘는 위치 쪽
포트나이트는 건설로 막 여포 플레이를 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네, 보셨듯이 유리한 자리를 선점을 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건물을 지어서 자기 입맛대로 엄폐물을 만들 수 있는 포트나이트랑은 달리 배그처럼 뭐 유리한 자리가 따로 있고 이런 이제 케이스이기 때문에, 안 그러면 뭐 연막탄을 많이 챙긴다든지 해야 되는데 막 그렇게 많이 갖고 다닐 수는 없고요.
온다. 얘 싸우게 돼.
그래서 이제 비슷하게 뭐 원 안에를 언제 들어온다든지, 그다음에 어디 위치를 잡아야지 외부에서 들어오는 적을 수월하게 잘라낼 수 있는지, 또 게다가 3인칭이 아닌 1인칭 게임이기 때문에 전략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는 자기장이 멀리 잡혔죠? 이렇게 되면은 억지로라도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아쉽게도 이렇게 넉다운이 됐고요.
아, 나 누웠어. 바위랑 나무 쪽.
확실히 멀티플레이어에 비해서 굉장히 총기에 같은 총기인데도 불구하고 반동 자체가 다릅니다.
바위랑 나무 쪽. 내 앞. 200, 200, 200 쪽에.
이 반동을 좀 줄이려면은 뭐 부착물을 낀다든지 해야 되는데 부착물이 껴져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좀 반동이 심했죠.
아, 절로 떨어지네.
이렇게 뭐 그래서 아쉽게 아트샤님 자체는 죽으셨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팀원분이 플레이를 하시는 건데 9-뱅을 이렇게 던졌고요. 주변에 이제 있었으면은 피해를 받았고, 그래서 방어구는 깠고
수류탄 있어, 수류탄.
한 명은 이제 마무리를 시켰고요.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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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저렇게 이제 원숭이 폭탄이 날라오는데, 저 원숭이 폭탄이 이제 이 게임에는 좀비도 있어요.
이쪽에 있다.
좀비도 있어서 좀비의 어그로를 끄는 목적의 이제 폭탄이에요.
야, 11시 쪽, 11시 쪽. 아니야, 왼쪽, 왼쪽, 왼쪽.
근데 지금 여기는 주변에 좀비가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었는데 유탄 발사기 맞고 죽어버렸죠.
위에. 아, 까비. 아, 또 2등 했어.
그러니까 저런 유탄 발사기 같은 아이템이 아마 airdrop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좋은 아이템 먹으려면은 뭐 high risk high return인 airdrop을 먹어라 이 말이 되겠는데, 아무튼 네, 뭐 또 아쉽게도 2등을 한 그런 플레이고요.
형 들어와.
다시 한번 네, 이 영상을 제공해주신 아트샤님께 감사드리다는 말씀 올려드리면서 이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